어제는 구이저우에서 아빠와 둘이서 1000km 넘게 운전을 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사랑스러운 조카 윤비는 고모는 삼촌을 일주일 동안 데리고 놀아주었으니 나도 일주일간 데리고 놀러가자고 졸랐습니다.
过来嘛，你到达了。
그래서 구이저우의 여행은 끝났지만 신비한 샹시의 여행이 이어졌죠. 제 고향 샹시는 외부 세계에서 볼 때는 매우 무서워하는 신비로운 곳입니다. 샹시의 기이한 일들 엄청 많습니다. 그중 제일 손꼽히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깐시. 깐시는 공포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강시랑 다릅니다. 깐시가 뭔지 좀 있으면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팡구. 앞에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으니 못 보신 분들께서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낙화동녀. 낙화동녀 뭐냐면 샹시 지역의 미혼 여성들이 동굴 입구를 지나다가 동굴 안을 들여다보고는 집에 돌아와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안 먹지만 얼굴은 복숭아꽃처럼 빛나고 눈은 별처럼 빛나며 매일 실없이 웃으면서 삽니다. 그런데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안타깝게 죽습니다. 죽어서도 가족들은 울지 않고 슬퍼하지 않습니다. 장례도 치르지 않죠. 오히려 결혼식을 올립니다. 사람들은 모두 그녀가 동굴의 동신에게 선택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웨딩드레스를 입히고 동신과 결혼하도록 하고 그리로 또 보냅니다. 샹시는 마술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샹시의 토비도 중국 전역에서 매우 유명합니다. 1950년 중국 인민해방군이 20만 명의 군인을 파견해 샹시 깊은 산속 동굴에 사는 토비를 소탕하는 데만도 몇 년이나 걸렸죠. 이번에 샹시 여행 기대해 주세요. 아침부터 오빠가 망원경을 들고 맞은편 산을 보고 있습니다. 그는 맞은편 산에 벌집이 있는지 찾고 있는 것이죠.
我们那边看，往对 门看，
여름이 되면 고향 남자들이 떼를 지어 말벌집을 찾아 산으로 가곤 합니다.
看到看得到没？看得到，看到。来南姐。
찾으면 바로 따가지고 와서 먹습니다. 작은 벌집이면 집에 가져와서 키우다가 벌새끼가 많아지면 먹습니다. 우리 고향에는 번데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거의 없죠. 이것은 소고기보다 더 비싸고 값진 진수성찬입니다.
우리 이쁜 조카 윤문이 같은 애기도 벌써 새끼벌이 맛있다는 것을 알아버렸습니다. 한 번에 수십 개를 먹을 수 있습니다. 올케는 촌민위원회 직원으로 일하러 갔고 오빠도 이따가 동네 삼촌 오빠들이랑 벌집 찾으러 나가야 하니까 오늘은 제가 아이를 돌봐야 합니다.
好吃没？口头给大家。
而且
<laughs> 好吃啊！
집에서 놀아주는 사람이 많으니까 애기를 돌보는 것도 그다지 힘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哎呀，会吃娃娃加油加油加油！
평소에는 올케가 윤문이 간식을 못 먹게 하는데요. 오늘은 엄마가 없을 때 맛 좀 보여줘야죠. 할머니가 손녀들을 돌봐줄 수 없는 이유는
看你别给他卡到了。 오늘 세제 삼촌 운남성에서 집에 오니까 엄마 요리 준비하고 있어요. 你买的几斤裙子？
32斤8两，42块钱的，10块好乖的，说是的，好漂 亮啊！
好多钱？嗯，우리 고향만 있는 버섯이에요. 버섯이에요.
이런 버섯이 우리 고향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제가 한국에서도 봤습니다. 훈제고기랑 같이 요리하면 진짜 맛있습니다.
看看看。
이게 춘절 때 만든 돼지 대창입니다.
猪肠子。
돼지 대창털을 태우는 동안 이 사람들은 셋째 삼촌의 뒷담화를 하고 있습니다. 셋째 삼촌이 운남성에 정착하신 지 몇십 년이 되었어도 고향에는 아직도 셋째 삼촌의 사랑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어요. 어제 셋째 삼촌이 자기를 좋아하던 아줌마가 자기한테 빨간 봉투를 보냈다고 합니다.
啊，你人家3幺岁的
<laughs>
我那天看他，我已经记得的啦。
你。
사촌 오빠. <laughs>
我讲是不是那个我先给他借掉，我讲。
셋째 삼촌이 농담을 잘한다는 것은 사실이지만 아버지 형제들은 젊었을 때 멋진 분들이셨습니다. 훈제고기는 맛있지만 씻기가 어렵습니다.
훈제고기. 까까. 예. 예. 예,看看快接不？이거皮蛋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我没咬过啦，那是我撇的。
응. 有点有点。
불에 구운 고추는 진짜 고기보다 고소하죠. 깨끗해 보이지 않지만 첨가물이나 화학재료로 가득 찬 인스턴트 음식보다 훨씬 깨끗합니다.
太辣的。哇塞，看起来好吃。
우리 고향 사람들은 장작의 재를 약이라고도 해서 먹습니다.
你来打啊。
我这辣子我吃都不敢吃。你是有盐没？
我啥子？
有盐没？
有盐好吃。皮蛋、완성、 오리고기。
排骨炖萝卜。
이 상차림은 모두 엄마 혼자 만드셨죠. 전부 우리 고향 음식입니다. 또한 내가 한국에서 밤낮으로 그리워하는 엄마의 맛이기도 하죠. 셋째 삼촌은 용맹한 군인이셨습니다. 대령으로 예편하고 지금은 건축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햇볕에 많이 타셨네요.
下边我这啊，算差不多，你那玩的啊，你要看啊，啊，后面三三两个牛，个牛的母牛说来了。
嗯，要。I love you。狗牛对母牛说 I love you，母牛对公牛说你羞不羞？公牛对母牛说你不羞不羞 I love you。
那个习惯没得30斤啊？
我这边
这好多斤啊？
30几斤。
那弄一节子都不完。
又怕我你就要上面到10块钱。
不对。
哎，我在对了你不来。
你要去看嘛，炒的菜骂死你哦！
都是的嘛。
낮에 벌집을 찾으러 산에 가고 밤에 벌집을 태우러 산에 갑니다. 밤에는 벌이 사람을 볼 수 없기에 비교적 안전합니다. 형님의 벌집 찾기팀은 벌집을 태우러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찾은 벌집은 높은 나무에 있어서 아저씨가 끈을 많이 준비해 오셨습니다.
都还没有，刀子拿没？刀子有没？刀子有没？好，你先去嘛，我拿梯子来。那我到现在给的。哦。
형님도 필요한 도구를 챙기고 출발했습니다.
找到点，要给你找到点，和妹妹一起。
벌집 찾기팀은 다 경험이 많은 팀이라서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찾아 돌아왔습니다.
还有好大好大哦！
너무这个， <laughs> 那么你看味道些是不是？
那么拍得到。小英嘛，小英都就是说
拿出来看看嘛。
哎，<laughs> 是个， <laughs> 整了半个月了。
那个，你就是说那个，
拿出来看着，要不要欣赏着？
哦，它谁飞出来哦？
你这儿照照还看到吗？你照看到。
看不到，
啊，也好也，
看不到。
看不到，这点个嘛，给喂哪里去哦？
那也
我在鱼塘高头去。
喂到鱼塘高上看啊。
你这块也
怎么是给他打个鱼为子的？
哈哈哈哈。
몇 달 더 놔둬야 됩니다.
又要紧。
그래서 삼촌이 집에 가져가서 키우고 벌새끼가 많아지면 팀원들은 삼촌 집으로 가서 함께 술을 마십니다.
啊，那是。